안녕하십니까. 저는 CCTV를 이용한 실시간 동물 및 사람 식별 모델 시스템 구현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대구가톨릭대학교 인공지능 빅데이터공학과 김진성입니다. 먼저 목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의 필요성, 딥러닝 구현, backend 구현, frontend 구현에 대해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기대효과 및 시스템 구현 영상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주제인 CCTV, 동물 및 사람 식별이 어떤 곳에 필요한지 시스템의 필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야생동물 습격에 논두렁이 무너져 농작물이 크게 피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농가는 경제적 손실이 증가했고 정신적 스트레스와 상실감을 주민들이 고스란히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산에 사는 야생동물들이 먹이 비축과 먹이 부족으로 산에서 내려오는데 그 시기가 수확철이랑 겹치면 농가 주민들은 큰 피해를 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울타리나 전기 울타리를 설치했지만 해당 대책으로는 실제 효과가 미미했고 오히려 감전으로 인한 인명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야생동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세 가지 주요 키워드를 선정하였습니다. 야생동물의 접근 방지 수단으로 인공지능 기술 기반 CCTV를 이용하여 동물 및 사람을 식별하고 이에 따라 경보 및 알림 소리를 출력하는 시스템을 구성하여 야생동물의 접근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딥러닝 파트 구현입니다. 딥러닝 파트의 주요 device인 Jetson Nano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열악한 환경에서도 해당 시스템이 사용 가능한 Jetson Nano는 엔비디아에서 개발한 소형 인공지능 보드로 해당 device는 딥러닝 모델을 실행시킬 수 있게 GPU와 CPU를 내장하고 있어 컴퓨터 메인 시스템으로 딥러닝 및 컴퓨터 비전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적합하므로 해당 device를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모델 학습 부분입니다. 모델 학습은 2022년 출시한 객체 탐지 모델 YOLO V7의 Tiny 아키텍처를 통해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습에 이용한 데이터 세트는 먼저 Open Image Dataset V7에서 사람 데이터 세트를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AI Hub에서 open data로 제공해주는 너구리, 멧돼지, 고라니, 노루 데이터를 각 클래스에 맞게 2000개의 사진을 YOLO V7 Tiny 모델의 학습에 맞게 JSON 파일의 내용 중 labeling을 위해 필수 데이터만 추출할 수 있도록 parsing 작업을 걸쳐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모델의 최종 MAP 0.5의 경우 0.85이며 MAP 0.5에서 0.95는 0.6 정도로 학습을 마무리하였습니다. Precision은 0.87, 리콜 값은 0.85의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리콜은 재현율 그래프라고 합니다. 재현율이란 얼마나 잘 탐지했는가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으며 precision은 탐지한 것들 중에 얼마나 정확하게 탐지했는가에 대한 비율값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해당 recall precision 값을 적분하여 구한 평균 값을 나타낸 것을 MAP라고 합니다. 해당 MAP 내용을 통해 모델의 성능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해당 모델은 Jetson Nano에서 구동될 수 있게 변환 작업을 걸쳐 PT라는 파일 형식을 CFG와 WTS 형식으로 변환하였습니다. CFG 파일은 모델 구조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CFG 파일은 모델의 계층 구조, layer 크기, 활성함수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파일인 WTS 파일은 모델의 가중치가 저장되는 것입니다. WTS 파일은 모델의 학습된 가중치를 이진 형식으로 저장하여 모델의 파라미터를 포함하게 됩니다. 이후 해당 파일을 실행하여 정보 추출을 위해 DeepStream 6.0을 사용하였습니다. 해당 내용은 실시간으로 객체 탐지가 된 비디오 데이터를 에서 정보를 추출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음은 backend 파트 구현입니다. Backend 측에서는 Node.js를 사용하여 사전에 작성했던 JS JavaScript 코드를 서버 측에서 실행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이는 JavaScript를 사용하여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측 로직을 개발하기 위함이며 추가적으로 실시간 통신을 지원하는 라이브러리인 WebSocket을 이용하여 front와 통신하여 실시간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후 딥러닝 측에서 진행한 deepstream config 명령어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parsing을 시켜줍니다. Config 명령어는 DeepStream 구성을 변경하고 설정한 파일을 업데이트하는 명령어이며 비동기 처리를 진행하는 데 매우 유용하게 쓰입니다. 저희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spawn 함수를 비동기적으로 외부 프로세스를 실행하므로 Node.js 애플리케이션은 다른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유용하게 parsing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 실시간으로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하기 위해 DB에서 parsing한 데이터 자료를 객체 검출일 때마다 저장하였습니다. 그리고 DeepStream 실행할 때 sink를 RTSP로 빼서 RTSP 주소값을 front에서 영상을 읽게 만들어줍니다. RTSP는 실시간으로 영상을 전송하기 위한 프로토콜입니다. 해당 작업으로 영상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하고 front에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받아볼 수 있게 하였으며 이를 통해 객체 감지와 같은 실시간 애플리케이션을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버와 클라이언트 간의 양방향 통신을 위한 라이브러리인 소켓 통신을 활용하여 front에서 해당 RTSP 주소에서 미디어 데이터를 전송받아 출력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frontend입니다. Frontend에서는 Node.js와 Vue.js를 이해하고 Visual Code를 통해 Node.js 모듈 설치 및 필요 패키지와 tool을 설치하여 태블릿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대시보드 구현입니다. 사용자가 쉽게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도록 대시보드와 테이블을 구현하는 방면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딥러닝 데이터를 backend에서 데이터 처리한 후 front에서 영상 데이터를 받아 그 데이터를 대시보드의 영상 송출과 간단한 월별, 일별 차트, 체크리스트, 테이블이 포함되어 있도록 했으며 사용자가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일별, 월별 저장 기능과 스크롤 정리, 경고 알림, 알림 시스템을 추가하여 동물 및 사람을 감지하였을 때 경보 알림을 통해 사용자가 쉽게 인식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간단한 차트화를 통해 사용자의 편의성을 제공하였습니다. 다음은 테이블 구현에서 테이블 파트를 구성하여 대시보드의 영상에서 감지되는 데이터들이 클래스, 날짜와 시간, 클래스의 정확도 등등을 저장하여 사용자가 보기 쉽게 차트화하였고, 이를 통해 사용자는 언제 어떤 동물을 감지하였는지 파악할 수 있고 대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CCTV를 통해 동물 및 사람의 접근이나 움직임이 감지되었을 때 쉽게 인식할 수 있고 경보 설정과 알림을 통해 빠른 대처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테이블 파트의 저장 데이터와 클래스, 시간, 날짜, 매치율 등으로 사용자가 어떤 동물이 언제 감지되었는지를 파악하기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기대효과 및 시스템 구현 영상입니다. 먼저 기대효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기존에 저장된 영상 및 사진 분석이 아닌 인공지능 기반의 시스템을 이용한 실시간 분석을 사용하였으며, 기대효과로는 야생동물의 접근 방지 수단으로 농작물 피해 최소화가 가능할 것이며 주민들의 스트레스와 상실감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상실감 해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객체를 식별하고 분석한 결과를 시각화하여 제공하고 사용자는 해당 동물에 대해 파악하여 추후 대비책을 세우는 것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구현 영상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 빅데이터공학과 발표자 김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